안녕하십니까. 6월의 넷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장,
유지훈 순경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전경찰은 6월 17일 시민과 경찰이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는 한마음 음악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한마음 음악회는 시민들과 함께 경찰발전위원회, 인권위원회 등 경찰협력단체를 초청하여 따뜻한 대전경찰상 확립과 안전하고 평온한 대전 치안 확보를 위하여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대전경찰밴드 봉사단의 공연과 함께 시작하여 끼 있는 직원들의 노래와 장기자랑을 선보였고 초청가수의 공연을 펼치는 등 음악회는 약 2시간가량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음악회에 참석한 시민들은 대전경찰청에서 공연을 직접 주관하여 매우 뜻깊었고 가까이 있어도 항상 멀게만 느껴졌던 경찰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 같다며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전경찰청은 지난 4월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안전 공모전을 실시하여 입상자에 대하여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글짓기, 표어, 포스터 등 세 가지 부문에 1158건이 응모되어 각 부문별 입상자를 선정하여 대상자에 대한 상장 수여 등 시상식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공모전 시상식으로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안전의식을 제고하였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지구대, 파출소 지역경찰관을 대상으로 응급상황 발생 시 구조구급 능력 향상을 위해 응급처치 교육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날 교육은 심폐소생술, 하임리히법 교육, 그리고 구조호흡 등 유형별 처치 요령과 환자 운반법, 환자 발생 시 소방과 경찰 협조 업무 강조 등을 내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교육을 계기로 경찰과 소방이 함께 시민들을 위한 진정한 봉사의 의미를 되새기는 한편 주취자나 각종 사고 현장에서의 협조 체제를 구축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대전 둔산경찰서에서는 112 신고 현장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한 현장 매뉴얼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지역경찰 업무 마스터제는 생활안전 활동 분야, 사건별 초동조치, 범인 체포 및 연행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평가를 하였습니다. 평가 실시로 인해 지역경찰관들의 현장 상황별 처리 매뉴얼 숙지로 전문성 향상 및 현장에서의 자신감 제고와 주민 치안 만족도를 개선하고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안에 대하여 다시 한번 공부하여 스스로의 현장 상황 진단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